지금부터 시간을 2년 뒤 아덱스 2023으로 돌려 앞으로 국가 영공수호를 책임질 KF-21의 가상 시범 비행을 보시겠습니다. KF-21은 올해 4월 롤아웃하여 현재 지상시험 중입니다. 내년 초도 비행 예정으로 2023년 이 자리에서 그 모습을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KF-21 보라매가 그 웅장한 위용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KAI는 KF-21 개발 사업과 양산을 반드시 성공시켜 대한민국의 영공을 수호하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서울 잠실, 제주도 한라산, 그리고 독도를 거쳐 KAI는 국민과 조국의 평화를 위해 모든 역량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이어서 변화된 미래 전장과 에어 모빌리티 시장에서 활약할 KAI 제품들의 미래의 모습에 대해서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영공과 영토를 책임질 감시정찰 자산들은 KAI의 기술력과 접목하여 적의 위협에 효율적으로 대응할 예정입니다.
최고 수준의 전자전 능력과 최신 기체를 기반으로 차세대 한국형전투기 KF-21은 적보다 앞서 탐지하고 조금 더 빨리 위협에 대응할 것입니다. 유인기와 무인기가 결합된 MUM-T 체계는 유무인 합동작전을 통해 우리 군의 작전 능력 향상과 더 높은 안정성을 확보할 것입니다. KAI는 고정익, 회전익, 무인기에서 파생된 핵심 기술과 4차 산업 융복합 기술을 접목하여 대한민국의 에어 모빌리티 산업을 리딩할 것입니다. 민과 군에서 복합적으로 운용 가능한 기체에 대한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제품과 개발 역량을 고려한다면 왜 KAI가 최고일 수밖에 없는지 아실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발사체에서 위성까지 우주의 무한한 영역으로 KAI는 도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나은 미래를 열고 새로운 역사를 가기 위해 앞으로도 KAI는 정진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항공우주산업 회전익 사업 담당 공현종입니다. 저희 KAI 회전익 부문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통해 대한민국 회전익 분야의 성과와 앞으로 어떤 비전을 추구할지 여러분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회전익의 오늘, 내일, 그리고 미래입니다. 지금 제 뒤에 있는 헬기는 국산 헬기 시작점, 바로 한국형 기동헬기 수리온입니다. 수리온은 다목적 헬기로 고객의 니즈에 맞춰 상륙 기동 헬기, 의무후송 전용 헬기, LAH, 민수 분야의 경찰, 소방헬기 등으로 진화해왔습니다. 하지만 수리온은 계속 진화합니다. 깊은 바다 보이지 않는 적을 영원히 잠재울 해상 작전 헬기, 최신 레이저 기술을 도입하여 우리 해군에게 안전한 항로를 제공할 소해 헬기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최초 국산 중형 공격 헬기, 바로 상륙 공격 헬기입니다. 상륙 공격 헬기는 6개의 무장 장착대를 활용하여 압도적인 화력을 자랑하며 최신 항전 장비, 무장 통제 장비를 활용하여 맡은 모든 임무를 완벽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KAI의 오늘과 내일을 보셨다면 이제 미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인간과 기계의 시너지, 바로 유무인 복합 체계입니다. KAI는 유무인 플랫폼 간 협업을 통해 작전 반경 확대, 우리 군의 생존성 향상을 목표로 유무인 복합 체계를 개발 중입니다. 또한 회전익기 기어박스 핵심 기술을 확보하여 차별화된 성능 개량 솔루션을 선보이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진화의 끝엔 대한민국 회전익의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빨리, 더 멀리, 더 강력히 떠오를 대한민국 회전익의 미래, 바로 차세대 기동 헬기입니다. 차세대 기동 헬기는 현존 헬기 대비 2배 더 빠른 속력과 강화된 수송 능력을 통해 분초를 다투는 미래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솔루션입니다. 차세대 기동 헬기는 최첨단 항전 장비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조종사는 어떠한 조건에서도 작전을 수행하는데 제약을 받지 않게 될 것이며, 그동안 축적된 유무인 복합체계 운용 역량을 바탕으로 차세대 기동 헬기만의 차별화된 MUM-T 솔루션을 제시하겠습니다. 차세대 기동 헬기의 압도적인 기동력은 산악지형, 도심지 등 언제 어디서든 조종사가 원하는 기동력을 보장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유일의 회전익 체계통합업체 항공 total solution provider KAI의 열정은 창사 이래 식은 적이 없습니다. 세계가 불가능을 예상하고 실패를 예측할 때 우리 수리온이 당당히 날아올랐듯 KAI는 답을 찾을 것입니다. 늘 그랬듯이. 감사합니다.